안녕하세요. 밝은 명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양의 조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외모나 분위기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에 외모 컨설팅을 사주로 해석을 하려고 이렇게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이 임상을 많이 뽑아서 사주적으로 이 글자가 있으면 외모가 어떻고 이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주로는 외모를 볼 수 없습니다. 외모나 그런 것들을 볼 기준이 정말 달라요. 진짜 많이 임상을 했는데 너무너무 달랐고 사주로는 외모를 볼 수 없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그렇지만 반대로 분위기나 기운, 흐름 이런 거는 정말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분위기나 외모를 보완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음양의 조화를 통해서 내 외모를 30%, 40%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빨리 말씀드리려고 다른 컨텐츠를 진행 중인 게 있었는데 다 제치고 이걸 먼저 뽑았어요. 급해요, 급해. 여러분들한테 빨리 알려드려서 분위기나 외모나 이런 것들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영상을 다 보시고 응용만 여러분들이 잘 하신다면 장담컨대 30%, 40%는 외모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 있다고 제가 약속을 드릴게요. 오늘은 사주를 보지 마시고 내 얼굴을 보세요. 준비물은 내 얼굴입니다. 음은 여자고 곡선을 뜻해요. 남자는 양이고 직선을 뜻합니다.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얼굴을 봤다. 근데 양기운이 많은 직선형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 이 말은 즉슨 골격이 있다, 광대가 좀 나왔다, 턱이 좀 나왔다, 이런 경우는 양기운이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음양의 조화가 조금 깨진 거죠. 여자를 표현을 할 때 곡선을 중심으로 모나지 않은 얼굴형들이 대부분 여성스럽다, 곡선형 얼굴 이런 것들이 여성스럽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나는 여잔데 양기운이 많으면 곡선을 계속 살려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 내가 굴곡진 게 많고 직선형 표현이 많다 내 얼굴에 이러면 이걸 곡선으로 표현을 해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음기운을 보충해 줄 필요가 있다. 그러면 음기운을 보충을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얼굴에서 눈썹을 그릴 때도 일자 눈썹 절대 아니고 아치형으로 웃는 얼굴로, 아치도 뒤가 이렇게 위로 간 게 아니라 이렇게 아치형 웃는 형으로 극단적인 거 말고요. 그냥 곡선을 조금 넣으시라는 얘기예요. 눈썹을 염색을 해주는 방법도 참 좋아요. 눈썹뼈가 T존이 부각된 남성형 양기운이 많은 얼굴은 눈썹을 조금 밝게 염색을 해서 이게 눈에 안 보이게끔 밝혀주는 게 최고 좋아요. 그럼 또 머리 스타일도 직선이 스트레이트보다 웨이브적인 것이 좋겠죠. 그리고 그 긴 스트레이트 머리보단 그게 직선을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짧게 잘라서 곡선으로, 가로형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는 것도 곡선의 한 방법이고요. 제가 지금 외모를 왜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얼굴이 달라지게 되면 내 마음가짐이 또 다르게 되고, 마음가짐이 달라지면 내 인생이 바뀌는 거거든요. 얼굴이 바뀌면 1차적으로 인생이 바뀌는 게 맞아요. 너무 외모 지향적으로 가는 건 저는 추구하지 않지만, 내 인생에서 지금 더 나아질 수 있다면 외모를 바뀌는 게 첫 번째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얼굴이 바뀌면 사람들이 나에게 어떻게 행동하는 것도 달라지게 되죠. 그 다음 내가 만나야 될 사람들도 내가 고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내 운명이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이 곡선을 표현을 하는 것 중에서 양기운이 많은 직선형 얼굴인 분들은 부드럽게 보이게 하는 게 1순위예요. 그래서 내가 좀 진하게 생겼다, 눈가 쪽, 특히 T존이 강하게 발달해 주신 분들은 이 직선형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곡선을 살려주시고, 이거를 부드럽게 환하게 메이크업으로 또 어두운 부분을 좀 환하게 밝혀주시고 직선을 곡선으로 만드는 거, 그게 첫 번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웃으시는 게 이 곡선형 얼굴의 완성입니다. 네. 메이크업이나 이런 것들로 표현을 하되 내가 곡선을 추구한다라고 하시면 웃으세요. 그게 진짜 곡선을 만드는데 마지막입니다. 완성이고요. 네, 웃는 거, 항상 웃는 연습, 미소라도 눈웃음이라도 항상 장착해 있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 그런데 반대로 내가 음기운인데 너무 음기운만 있다, 너무 동글동글하다, 너무 곡선형 얼굴이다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직선을 표현해 줄 필요가 있는 거죠. 직선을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 라고 하면은 동글동글한 부분을 직선으로 음영을 줘서 이렇게 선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윤곽이 살아나게 되죠. 그러면 음양의 조화가 맞겠죠. 동글동글하고 너무 음적인 기운을 품는다라고 하면 헤어스타일도 스트레이트 직선형으로 그렇게 해주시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눈썹도 약간 일자 눈썹인데 일자 아치형으로 이렇게 직선을 표현을 해주셔야지 음양의 조화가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사주적으로 분위기나 외모를 좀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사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하루가 모여서 한 달이 되는 거고, 나의 일주일이 모여서 1년이 되는 거고, 그렇게 조금 조금씩 바꾸다 보면 나의 인생, 나의 운명, 그 다음 내가 만나야 될 사람들도 내가 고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 점을 참고하셔서 여러분 인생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